인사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수원에서 활동하고 있는 이루리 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2025년 4월의 신제품 중에서 펭귄 냉동 용기부터 먼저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자, 요거를 제가 보통은 설명해 드릴 때 요렇게 놓고 설명을 잘 안 하고 이제 좀 종류별로라든가 뭐 이렇게 조금 그렇게 나눠서 밑에다 내려놓고 설명을 해드릴 텐데, 이렇게 세워놓은 이유는 이번 달에 펭귄 냉동 용기 행사하는 전 사이즈, 전 제품을 한꺼번에 세팅해 놓은 거예요. 자, 요렇게 해놓으니까 그냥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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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높이 뭐 옆에 이렇게 싹 다 맞잖아요. 제가 펭귄 냉동 용기 설명할 때 되게 강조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렇게 딱 줄 맞춰서 열 맞춰서 깔끔하게 정리하실 수 있다. 이제 2번과 1번, 소형과 중형, 대형이 이렇게 다 반반 반반 사이즈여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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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겹치면 사이즈가 딱 맞아요. 요런 말씀들을 많이 드렸는데 요번에 요렇게 책자에도 보면 요렇게 예쁘게 세팅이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 시작은 요렇게 세팅해서 이제 보여드리느라고 요렇게 먼저 해놨고요. 아무리 써도 또 정리하다 보면 없어지고 또 물건 이제 음식 좀 드셔서 비우면 또 많아지고 하는 게 좀 냉동 용기긴 한데, 이번에는 이렇게 전체에 있는 세트를 이 책자에 나와 있는 내용을 다 사시면 27개예요. 27개. 그래서 뭐 기존에 펭귄 냉동 용기가 많으셨던 분한테는 이렇게 전체 풀세트까지는 좀 필요가 없으시겠지만, 펭귄 냉동 용기를 한두 개만 쓰고 계신다던가 아니면 아직까지 한 개도 안 쓰고 계시는 뭐나 뭐 냉동실을 진짜 냉동 용기로 한번 싹 바꿔볼까 하시는 분한테는 정말 좋은 찬스예요. 그런데다가 제가 또 추가로 더 뭔가를 드려서 할인율을 더 맞춰 드릴 거니까 혹시 주변에 <laughs> 냉동 용기를 아직 안 쓰고 계신 지인분이 계신다 하시면 요럴 때 한번 소개해 주시는 것도 괜찮으실 것 같고요. 이번에는 뭐가 빠져 있냐면 펭귄 대형 3번 하고 점보 3번만 빠져 있어요. 대형 3번은 안 나온 지 되게 오래돼가지고 그 사이즈들 좀 많이 찾으시는데 왜 안 나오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어쨌든 요번에도 그거까지는 빠졌고, 이 점보 사이즈 중에서 가장 깊은 점보 3번은 지금 또 빠져 있기는 해요. 이거를 이렇게 되어 있는 김에 한 번 더 <laughs> 말씀을 드리고 이제 옆으로 좀 내려놓을게요. 이번에 이거 사면 이거 드리고 이거 사면 이거 드리고 그런 할인율을 제가 다 계산을 해봤어요. 그랬더니 보통 저희가 세트 하나 사시면 하나 똑같은 거 드리고 10% 할인해 드리면 55% 할인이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요렇게 저렇게 드리는 걸 싹 다 계산해서 전체 풀로 하니까 얼마냐면 총 67만 7천 원이고 할인해서 내시는 가격이 29만 8,800원이에요. 29만 8,800원. 그래서 할인율로 하면 55.8% 할인이에요. <laughs> 그래서 어쨌든 풀세트를 1+1으로 사실 때라던가 개별로 사실 때보다 조금이라도 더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가 있으세요. 근데 요거를 이제 저도 요 반 세트 이렇게 나눠보고 이렇게 해볼까 생각했는데 반 세트를 전체 반 세트를 하기가 쉽지가 않은 게 요 밑에 보시면 보이시는 전보 1번이 2개가 들어가 있고 전보 2번이 하나 들어가 있거든요. 여기가 홀수예요. 나머지는 다 짝수인데 여기가 홀수라서 이렇게 반 세트까지 그냥 나누시는 것보다는 이 전보 제외하고 나머지 소형, 중형, 대형 중에서 필요한 걸로 원하시는 개수를 가져가시는 게 더 나으실 것 같고요. 이번엔 그게 할인율이 좀 좋아요. 이번에는 풀세트로 구매하셔도 진짜 괜찮으신데 제가 더 <laughs> 괜찮게 만들어 드리고요. 풀세트가 좀 힘드시다 하시면 원하시는 사이즈만 사실 수 있으시니까 그것도 이제 보여드릴게요. 펭귄 소형 2번을 2개 사시면 1번을 4개 드리는, 왜 이러는 걸까 하는 그런 세일을 한 적이 있어서 그때도 아마 많이들 구매하셨을 거예요. 근데 이번에는 어떻게 돼 있냐면, 자, 펭귄 소형 1번 4개를 구매하시면 펭귄 소형 2번 4개를 드립니다. 자, 펭귄 소형 1번은 보통 뭐 넣느냐? 마늘 찧어서들 많이 넣으시고, 뭐 청양고추 같은 것도 이렇게 많이 이렇게 다져서 넣으시고 그런 용도로 쓰시잖아요. 저희 집도 여기에 보면은 가루류 있잖아요. 근데 많이 안 쓰는 가루, 이제 뭐 멸치가루, 뭐 표고가루, 그다음에 뭐 들깨가루, <laughs> 생강가루 이런 것처럼 가루인데 음식에 조금씩만 넣어도 되는데 집에서 좀 정성스럽게 만든 그런 가루류들이 좀 들어있거든요. 그런 거 넣으시는 것도 괜찮으시고, 견과류나 이런 거 같은 거 조금씩 소분해서 담으시는 것도 괜찮으시고요. 그래서 회사에서는 다진 마늘, 국거리용 소고기 이런 거 넣으라고 되어 있어요. 여긴 썬 파나 조개나 치즈 같은 거 넣으라고. 그러니까 요런 게 여기에다가 딱 이제 어느 정도 소분을 해서 어떤 음식을 딱 준비해 놨다가 내가 음식할 때 여기를 탁 그냥 까서 팍 넣으면 된다. 이렇게 할 때 이 소형 사이즈하고 요런 중형 사이즈가 되게 좋더라고요. 물론 뭐 더 많이 해놓으셨다 거기서 조금씩 빼서 쓰셔도 되시지만 뭐 정말 요게 딱 그 음식 하나 이렇게 하나가 들어간다. 요런 거 하실 때 되게 괜찮으시잖아요. 그래서 요 소형 1번하고 2번은 이런 식으로 다진 음식이라던가 근데 썰은 음식이라던가 조개살이라든가 이런 거 이렇게 보관하신 걸로 많이 하시고, 4개 사시면 소형 2번 4개 드리는 구성으로 되어 있어요. 조개살 소분하고 번데기 소분하시고 명란젓이나 소분 그런 거 젓갈 소분해 놓으셔도 좋다. 예, 맞습니다. 그렇게 조금씩 소분했다 딱 그렇게 꺼내서 드시면 좋은 거 소분하시기 되게 좋아요. 그래서 요렇게 4개가 6만 원이에요. 근데 요렇게 6만 원에 멤버가 하시면 54,000원인데, 자, 드리는 게 64,000원입니다.
54,000원 냈지만 64,000원어치 더 받아가세요. 그래서 그렇게 하시면 요것도 56% 할인이에요. 그래서 똑같은 사이즈 드리는 것보다 훨씬 혜택이 더 크니까 요번에 펭귄 소형도 요 색상이 마음에 드시면 요걸로 구매하셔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요번에는 실 색상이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약간 반투명까지는 있었는데 이렇게 불투명으로 나온 건 처음인 것 같거든요. 근데 또 되게 예쁘네요. 이거 제가 보기엔 젊은 분들 되게 좋아하실 것 같아요. 젊은 분들은 이렇게 약간 그 베이비 핑크 너무 색감이 진짜 사랑스러운 <laughs> 아가들 생각나는 아가들 옷 같은 약간 그런 색상이라서 젊은 분들은 되게 좋아하실 것 같거든요. 그래서 요런 이 불투명 색상으로도 처음으로 나왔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56% 할인에 소형 1번 4개 사시면 소형 2번 드리는 걸로 되어 있으니까 이렇게 요거 이렇게도 이렇게 소분용으로 되게 좋으실 것 같아요. 이렇게 키 딱딱 맞추니까 키 맞춰서 넣으시기 좋으시고요. 그리고 이렇게 이 소형 작은 애는 제가 가끔 말씀드리지만 밀폐력이 냉동이지만서도 굉장히 빡빡하고 좋아서 뭐 음식 이제 색배임이 없는 음식 같은 거 그런 거 넣어 놓으신다던가 간식통이라던가 냉장 용기로 쓰셔도 나쁘지 않으실 것 같아요. 그런 걸로도 되게 쓰시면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중형 말씀드릴게요. 이 중형은 진짜 요즘에 가장 인기 있는 게 뭐냐면 이유식 재료. 이유식 재료 용기로 굉장히 인기가 많아요. 오늘도 전화를 받았거든요. 근데 딱 전화 왔는데 젊은 분이 전화를 하셨다. 그러면 거의 10중 8구 이 펭귄 중형 1번, 대형 1번 이런 거 여쭤보시는 전화예요. 그래서 예전에는 1+1으로 많이 했는데 이번에는 어떻게 돼 있느냐. 중형 1번을 4개를 사시면 자, 이렇게 보이시는 중형 2번 하나, 중형 3번 하나, 요런 식으로 이렇게 2번 하나, 3번 하나. 그래서 중형 2개랑 3번 2개를 드려요. 1번 4개를 사시면 이렇게 자, 2번 2개, 3번 2개를 드립니다. 그 젊으신 분들이 전화 오셔서 찾으실 때 대부분 요것만 찾으시는데 제가 뭐 좀 많이 구매하신 분한테는 3번을 선물로 드리기도 하고 이렇게 2번하고 다른 것도 좀 같이 권해드리기도 하거든요. 왜냐면 젊은 분들은 이걸 그냥 딱 이유식 통, 이유식 재료 준비 통으로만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다, 그렇게 쓰시고 이건 진짜 엄청 오래 쓰실 수 있는 통이니까 애기들 좀 더 크면 이제 볶음밥 재료 같은 것도 넣어놓고 일반 냉동실 용기로 쓰시면 된다라고 말씀드리니까 어머 그런 거냐며 놀라시면서 감사하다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잠깐만 쓰시고 많은 통으로 생각하셔서 제가 좀 너무 그래서 딱 이 사이즈 말고 다른 사이즈도 같이 이제 섞어서 권해드리기도 했는데, 이번에는 이렇게 1번 중형을 4개 사시면 중형 2번과 중형 3번을 드리는 세트로 되어 있으니까 이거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번보다 뚜껑 색상이 연해서 좋으신 것 같다. 예. 자, 그래서 뚜껑 색상 얘기가 나온 김에 말씀드리면, 저는 저번 색도 좋았던 게 이렇게 뚜껑 색이 원래 기존의 색상보다도 조금 더 맑아져서 안에가 조금 더 잘 보였어요. 뚜껑이 확실히 그랬거든요. 그전엔 요거보다 조금 더 불투명? 조금 더 반투명? 조금 덜 보였는데 이때 건 이렇게 좀 많이 보여서 좋았거든요. 근데 또 아예 어떻게 보면 뭐 사실은 요 밑에 창 보이는 걸로 다 구분하실 수 있으시니까 이렇게 그냥 불투명인 것도 난 예쁘다 라고 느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좀 더 깔끔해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색상 자체가 저는 굉장히 좋아하는 색상이라서 너무 예쁜데, 그렇게 취향 따라서 이게 더 난 더 낫다, 이게 더 낫다, 뭐 저는 두 개 다 예쁘지만 그렇게 보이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중형은 냉동고 문짝에 세워놓고 쓰면 많이 들어가서 좋다고 말씀하셨죠? 예, 저도 오늘 그 말씀을 좀 드리려고 했는데, 중형 1번, 2번, 3번 이렇게 있을 때 중형 1번 같이 이렇게 1번 납작한 애들은 도어칸에다가 이렇게 세워서 꽂아 놓으시면 너무 좋아요. 이걸 꼭 이렇게 원래대로 이렇게 눕혀만 놓으신다 생각하지 마시고 이렇게 세워서, 저희 본사에서도 이렇게 사진 같은 데 보면 1번은 이렇게 세워서 보관해 놓은 사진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수기님 말씀하신 것처럼 1번은 이렇게 세워서 보관하실 수 있어서 그렇게 쓰시면 되게 좋으시고요. 저도 요번에 이렇게 좀 정리할 때 그 1번뿐만이 아니라 냉동기를 이렇게 좀 뉘어놨는데, 이제 냉장고가 옛날에 쓰던 스타일하고 좀 달라서 밑에 냉동실이 밑에 있고 서랍이니까 서랍을 열어서 찾을 때 이렇게 다 들춰야 되는데, 그래서 잠깐 생각을 좀만 바꿔서 이거를 그냥 세웠어요. 세울 수 있는 이제 사이즈가 있어서 그랬더니 훨씬 낫더라고요. <laughs> 어차피 냉동실에 있는 건 뭐 국물이 새거나 이런 일이 없으니까, 물기가 있는 게 아니니까 얼마든지 꼭 이거를 꼭, 꼭 이렇게 세워야 된다 이런 거 없이 이렇게 세우셔도 되시고, 뭐 이렇게 세우셔도 되시고, 눕히셔도 되시고, 사이드에 넣으셔도 되시고, 그렇게 편안하게 얼마든지 쓰임새에 맞게 찾으시면 되실 것 같거든요. 중형 1번에는 다진 고기나 버터나 두부 같은 거 넣으시면 좋다고 합니다. 자, 두부가 냉동해 놨다가 드시면 그게 더 영양가가 높아진다나 뭐 좋대요. 두부나 버터 같은 거 넣으시면 좋고, 2번, 3번 같은 경우에 블루베리나 뭐 빵가루, 대추나 견과류, 그리고 요 2번, 3번은 찌개나 국 넣어 놓으시는 소분용으로 정말 잘 나가는 사이즈거든요. 이제 국이나 이런 거 찌개 같은 거 한 번에 좀 많이 하셨다가 여기다 소분해서 그때그때 데워 먹게 날 사이즈 찾아요 하실 경우에는 대부분 요거 가져가시더라고요. 그렇게 쓰시기 되게 좋은 사이즈입니다.
그래서 요렇게 국이나 찌개 요렇게 말씀드릴 때 요 펭귄의 또 좋은 점 말씀을 같이 드리면, 자, 냉장 용기는 이제 실제적으로 저희 거 딱딱하니까 냉동실 들어가면 더 딱딱해져요. 그래서 이렇게 넣어 놓으실 수는 있는데 꺼내서 거기에서 음식을 꺼낼 때 국 같은 경우, 국이 아닌 것 같은 건 상관없을 수 있어요. 근데 국이나 뭐 조림이나 이런 것처럼 여기 안에 들어있는 음식물 자체를 한 번에 다 내가 꺼내야 된다 하실 때 냉장 용기는 이게 유연성이 없으니까. 근데 펭귄은 이렇게 팽창했다 수축했다 유연성이 있는 거기 때문에 여기에 곰국 같은 거 미역국 같은 거 좀 해놨다가 조금만 꺼내놔요. 좀 이따가 금방 이렇게 하면 이게 몇 번 이렇게 하면 탁 분리돼서 톡 떨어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사이즈에 국이나 찌개 소분해서 넣어 놓으시면 좋고, 요럴 때 쓰시는 게 중형 2번, 3번 이 참 좋습니다. <laughs> 해마다 쑥떡을 하시는데 소분했을 때 중형 1번에 넣으시면 너무 좋으시더라고. 예, 떡 같은 거나 이렇게 조금 얇은데 막 붙으면 안 좋은 거 있잖아요. 그 펭귄 전보에 여기에는 안 들어있지만 저희가 피시 키퍼라고 해서 칸막이를 드릴 때가 있어요. 그게 왜 그러냐면 이제 음식을 한 번에 다 똑같이 넣어놓으면 애들끼리 붙으면 나중에 떼기가 좀 힘든 경우가 생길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게 나누는 걸 드리는 것도 있지만 아예 사이즈를 이런 걸 하셔가지고 여기에다가 딱 한두 번 드실 용량만 딱 넣어놓으시면 요거만 딱 꺼내시면 되니까, 그렇게 소분용으로는 이렇게 중형 1번, 2번, 3번이 기가 막힙니다. 그래서 요번에 중형 1번 4개 사시면 중형 2번과 3번을 더 드려서 요것도 배보다 배꼽이 더 크잖아요. 그래서 요렇게 하시면 정가가 84,000원이에요. 근데 멤버가에서 75,600원인데 드리는 구성이 금액이 두 가지가 94,000원입니다. 이거는 57.5% 할인이에요. 멤버가까지 돼서 57.5% 할인. 대박이죠? <laughs> 그래서 요렇게 가능하세요. 자, 그래서 자, 요번에 이렇게 드리는 게 완전 똑같은 사이즈 아니면 더 작은 사이즈를 드리는 게 아니라 더 큰 사이즈를 드리는 지금 게 세 가지가 있어요. 소중대는 지금 다 그렇게 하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이 구성으로 이렇게 51.5% 할인을 받으시고 싶으시면 요 구성대로 구매를 좀 하셔야 돼요. 뚜껑 색도 그렇고, 만약에 나는 이렇게까지는 필요 없고 옛날 색도 상관이 없고 내가 원하는 개수로만 가져가고 싶다 하시면 예전에 이제 보여드렸던 요 색상 제품들도 좀 있어요. 그래서 요 색상 제품들은 1+1의 멤버가에서 그것도 55% 맞춰 드릴 거니까 웬만하면 펭귄 이제 사실 때 그 지금 금액이 55% 아래로 사실 만한 내용은 없으세요. 지금 밑에 있는 전보만 빼고, 그러니까 전보보다는 뭐 소중대를 많이 구매를 하시니까 별로 그런 걱정은 없으실 것 같고, 요번에 되게 진짜 대박입니다. 네, 이제 대형 보여드릴게요.